안녕하세요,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리플의 새로운 소식을 브리핑 드릴 예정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무료 정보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실시간으로 정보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언제든 무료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 부담없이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리플의 최신 이슈 살펴보자면, 네, 첫 번째 소식은 사 년간의 에스이씨와의 법적 공방에서 리플의 승리로 마무리될 것이란 기대감에 최근 강세를 보이는 리플의 고래 보유량이 육 개월 내 최고치에 이르렀다는 소식입니다. 따라서 가격 반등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 코인게코에 따르면 리플은 지난 한 달 동안 삼십이 퍼센트 가치가 상승했고, 이는 일부 고래의 활동에 따른 것으로 분석되며 암호화폐 on-chain 분석 플랫폼 센티멘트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오 주 동안 만 개 이상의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지갑수가 이십팔만 개로 급증했으며 이는 육 개월 내 최고치입니다. 이에 대해 크립토 글로브는 만 개 이상의 리플 보유 지갑 주소 수가 증가하면서 최근 한 달간 리플 가격 또한 삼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이들은 소위 리플 고래 지갑에 해당하며 시장 내 리플에 대해 낙관적 전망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소식은 리플 일간 차트에 거대한 강세 신호가 발생한 가운데 월간 볼린저 밴드도 육백 배 이상 상승을 기록한 이천십팔 년 말보다 타이트하며 예상을 뛰어넘는 랠리를 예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살펴보자면 코인 차티스트 설립자 토니 세베리노는 월간 볼린저 밴드가 이천십팔 년 리플 가격에 사상 유례가 없는 육만 퍼센트 상승세 이전보다 더 타이트하다며 상당한 가격 급등을 향해 움직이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기술적 분석 도구인 볼린저 밴드는 가격 변동성을 측정해 매수와 매도의 신호를 제공하며 투자에 광범위하게 사용하는 모멘텀 지표로 이동 평균선을 중심으로 상단 밴드와 하단 밴드를 그려 변동성의 범위를 표시하는 지표이죠. 상단과 하단 밴드 사이 갭이 축소되면 비교적 낮은 단계 변동성의 단계에 있다는 것으로 해석하며 매우 낮은 변동성은 일반적으로 매수 압박으로 이어진다는 특징이 있고, 따라서 강세론자들은 이처럼 극히 예외적인 수준의 낮은 변동성은 잠재적인 상당한 가격 급등을 예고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지표의 창시자인 존 볼린저는 지난해 팔월 비트코인이 이와 비슷한 압박을 받고 있다고 주장한 이후 천백팔십칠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결국 올해 삼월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정점에 도달했고, 물론 모든 지표는 후행성이지만 볼린저 지표의 정확성을 보여줬죠. 하지만 리플의 엠에이씨디 지표는 현재 파란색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하방 이탈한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기 때문에 조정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으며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에 접어들 수 있고 추가적으로 하방 압력이 더해진다면 추세가 전환될 수 있으니 당분간은 매수를 한다면 분할 매수를, 매도나 수익 실현을 한다면 일정 부분 분할 매도를 해도 좋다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리플의 최신 이슈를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는 첫째, 사 년간의 에스이씨와의 법적 공방에서 리플의 승리로 마무리될 것이란 기대감에 최근 강세를 보이는 리플의 고래 보유량이 육 개월 내 최고치에 이르렀다는 소식. 둘째, 리플 일간 차트에 거대한 강세 신호가 발생한 가운데 월간 볼린저 밴드도 육백 배 상승을 기록한 이천십팔 년 말보다 타이트하며 예상을 뛰어넘는 랠리를 예고하고 있다는 소식. 그러나 엠에이씨디 지표는 약세로 접어들어 단기적으로 하락에 대비하여야 한다는 소식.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핵심 소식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정보가 리플과 다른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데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항상 강조하지만 대장인 비트의 상황부터 우선시 체크하고 비트코인의 흐름과 비트코인 dominance와 알트코인 dominance의 방향을 잘 체크하면서 대응하시고, 전체적인 세계 시장 상황과 많은 부분을 고려해서 판단을 한다면 수익을 올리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언제든 참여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